그만두기 딱 좋을 때네. 그래, 그렇게 늪에 빠지는 것 같아. 아까워서 더하고, 아까워서 포기를 못하고, 그렇게 어정쩡해져 버리는 거야. 이 길을 계속 가기에는 붙을 거라는 확신도 없고, 그렇다고 그만두기에는 지금까지 해왔던 게 아깝고, 조금만 더 하면 붙을 수 있지 않을까 싶고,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겠더라. 야, 오 년, 십 년 노력한다고 누가 알아서. 노력도 붙어야 인정해주는 거야. 안 붙으면 우리 같은 애들은 그냥 남들 눈에 노력 덜한 애밖에 안 돼. 그러니까 너는 나처럼 되지 말라고. 갈게.